쓰촨 핀셴, 썬어커 시부야 두 팀 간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어제 일 승씩을 챙긴 두 팀의 대결 일 쿼터에도 박빙의 승부가 펼쳐졌고요.
아, 그렇죠.
크리스토퍼 리브스 붙여넣고 득점 올리면서 추가 자유투를 만들어냅니다. 크리스토퍼 리브스. 이천십사 십오 시즌 이후에 삼 대 삼 농구 선수로 전향을 했다가 다시 함께하고 있는 크리스토퍼 리브스 선수라고 하고요.
어제보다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임하는 모습에 일 쿼터부터 눈에 띄었어요.
음. 오늘 경기에서 크리스토퍼 리브스 선수가 이 왼쪽으로 좀 돌파에 들어가는 걸 선호하는 모습이고요.
에, 그렇죠.
인바운드 패스. 점수 한 점 차입니다. 키쿠치 마나토. 좌중간 야마우치 모리히사. 석점을 쏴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따냅니다. 쓰촨 핀셴. 밀고 들어가는 크리스토퍼 리브스. 천천 천천히 밀고 갈 때 끌어냅니다. 속공 상황. 썬어커스 시부야는 레오 벤드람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레오 벤드람 뒤쪽 물러날 때 아, 더블 드리블이에요.
더블 드리블이죠.
시미즈 타이시로 선수의 패스 과정에서 휘슬이 울렸습니다.
어제
볼까요?
에, 손을 뒤집었다 엎었다 했죠.
아, 그렇네요. 네. 에. 이번엔 오른쪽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두 명 수비 사이에서 올라갔습니다만 득점 실패. 볼다툼. 휘슬 올립니다. 양유혜 선수의 리바운드 가담이었습니다. 이 선수가 구십삼 년생 선수가 되겠고요. 양좌정 감독도 이 선수의 성장을 지금 올 시즌에 좀 기대를 많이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군요.
에, 에, 그렇죠.
크리스토퍼 리브스 바운드 패스 연결 안쪽 투입됐습니다. 첸샤오동 돌아섭니다. 불발. 레오 벤드람 선수가 쳐냈습니다만 공격권은 썬어커스 시부야입니다.
일본 팀이 높이를 어떻게 견뎌내냐 하는 건데, 에, 이걸로 이제 파울로 상쇄를 계속해서 이제 해나가고 있어요.
네. 레오 벤드람 빠져나온 켄타를 봐줍니다. 바운드 패스 연결. 밀고 들어가요. 갇혔습니다. 트래블링 선언됩니다.
좋은 드리블을 돌파를 했지만 결국 트래블링 반칙을 범하고 말아요.
휘슬 울리면서 선수 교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토 타카시 선수로 들어오고요. 하세가와 토모야 선수도 투입이 됩니다. 그러면서 히로세 켄타 선수 그리고 모리히사 선수를 빼주고 있습니다.
크리스토퍼 리버스 바운드 패스 연결. 첸첸 신장 차이가 많이 납니다. 외곽에서 크리스토퍼 리버스 양유에, 양유에가 밀고 들어갈 때 휘슬. 아, 수비자 반칙이 선언이 됐습니다. 아, 지금 공격자 반칙을 선언하네요.
공격자 파울이요. 예. 몸싸움하는 과정에서 예, 그렇죠.
음, 첸샤오동 선수의 파울을 선언을 했습니다. 골 밑에서 이 장면 가운데 빠져나올 때 아, 반칙이 선언이 됐어요. 밀고 들어갑니다. 토모야 이동하면서 쏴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조금 지금은 무리해서 던지는 슛이 아니었나 보여지네요.
크리스토퍼 리버스 약간 빗나가요. 리바운드 따내는 양유에, 다시 뒤쪽으로 길게, 다시 양유에 선택합니다. 석점 성공. 양유에 주먹을 불끈 쥔 양유에 선수였습니다. 이토 타카시.
어제는 그렇게 슛이 없었던데 석점짜리가 예.
음, 그렇죠. 간 패스, 다시 바운드 패스까지. 레오 밴드람 빠져나옵니다. 외곽에서 빠른 패스가 돕니다. 베이스라인 backdoor 커팅 플레이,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아쉽게 지금 연결 동작은 상당히 날카로웠는데 예, 슛은 빗나가고 말았죠.
네. 첸샤오동 밀어붙여요. 밀어붙입니다. 아, 트래블링이에요.
트래블링.
지금은 수비하고 있었던 키쿠치 마나토 선수가 영리하게 뒤쪽으로 몸을 빼면서 수비를 했어요.
그렇죠. 예. 지혜롭게 수비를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보면 계속 붙어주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이 이후에 물러나는 모습이에요.
예. 백 스텝을 한 스텝 가니까 예, 자기 힘에 못 이겼죠.
그렇죠. 음, 그러면서 한 스텝을 더 밟았습니다. 좌중간 이토 타카시 골 밑에서 턴오버가 나왔습니다. 크리스토퍼 리브스가 앞쪽으로 길게 천천 찬스 보고 던집니다. 짧은 석점 이토 타카시 빠르게 치고 가요. 레오 밴드람 패스 약간 길었습니다만 뒤쪽 확인합니다. 와이드 오픈 찬스 석점 빨려듭니다.
예.
하세가와 토모야.
욕심을 내지 않고 에, 빼줬는데 하세가와가 정확하게 에, 넣어주네요.
재역전에 성공하고 있는 썬로커스 시부야. 스촨 핀셩이 점수를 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높게 아, 패스 길었어요. 살려내고 있는 썬로커스 시부야입니다. 스촨 핀셩의 턴오버, 그리고 속공 상황에서 레오 밴드람까지 연결됩니다. 빠른 속공 이어나가지 못합니다. 좌중간에서 석점짜리 불발이 됐습니다만 레오 밴드람 야, 걸렸어요. 첸샤오동이 읽어냅니다.
살려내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에, 패스가 중국팀이 읽어내고 말았죠.
크리스토퍼 리부스 two man game 시도 바깥쪽으로 뺍니다. 양유에 석점짜리 불발이 됐고요. 빠른 공격 이어나갑니다. 이토 타카시 동료 선수 바라봐요. 왼쪽 코너 레오 반드람이 완전히 비었습니다. 두 점짜리입니다.
아,
이십오 대 이십이의 스코어.
밴드담 선수 한 건 해줬네요. 예.
네. 아쉽게 지금 라인을 밟고 던진 모습이었어요.
<laughs>
그러면서 이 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크리스토퍼 리부스가 반대쪽을 봐줬습니다. 와이드 오픈 찬스를 만들어줬습니다만 득점하는 실패. 레오 밴드람 치고 갑니다. 공격사 수비도 레오 밴드람 짧게 쳐줍니다. 레이업 두 점.
아.
점수를 벌립니다. 이십칠 대 이십이. 쓰촨 핀성이 다섯 점을 뒤집니다.
야투 부정확을 결국은 이것을 속공으로 연결을 하면서 일본 팀의 다섯 점 차의 리드, 중국 팀은 타임아웃 안 부를 수 없죠. 예, 그만큼 야투가 이제 정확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문제점을 일으켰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글쎄 뭔가 그 슬램덩크에 보면 북산을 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빠른 농구로 득점 가져가는 아, 아, 썬로커스 시부야의 모습이었고요.
그렇죠.
어제 경기 주요 선수 모습인데 하사가와 선수가 석점슛 네 개나 이 성공하면서 이십이 득점, 히로세 선수가 십이 득점에 석점슛 두 개, 키쿠치 선수가 십일 득점에 오 리바운드, 이토 선수가 구 득점에 삼 리바운드의 기록을 보여줬는데 아, 이 네 선수 오늘 경기 비롯해서 지금 아, 썬로커스 시부야에서는 토모야 선수 그리고 키쿠치 마나토 선수도 육 점, 그리고 야마우치 모리히사 선수도 칠 득점, 오늘 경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골고루 일본 팀이 이제 어떤 득점을 해주는 것이 오늘 이제 물꼬가 터진다고 또 볼 수가 있겠어요.
네. 그러면서 높이의 우위를 보이고 있는 쓰촨 핀성을 상대로 몰아붙이고 있는 썬로커스 시부야고요. 상당히 좀 이 썬로커스 시부야가 쓰촨 핀성 상대로 해서 빠른 농구로 오늘 승부하겠다 이런 마인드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일본 팀으로서는 신장의 열세에 있기 때문에 공격을 템포를 빨리 가져가야지만 승산이 있기 때문에 에, 그런 것이 작전이 더 잘 맥히고 있다고 보여져요.
음. 어, 어제 응원 오셨었던 이 썬로커스 시부야 유니폼 입고 계신 분들은 오늘 경기도 오셨네요. 그리고 양쉐정 감독이 표정이 오늘 경기는 지금 초반에 썩 좋진 않습니다.
<laughs> 그렇죠.
어,
제공권의 우위를 가져가는데 결국은 미치지 못하고 있죠.
다섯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 올렸었던 중국 해결사 왕국이었습니다. 첸첸 뒤쪽 빠졌습니다. 양유에 다시 첸첸에게 높이에서의 우위 뺏어냈어요. 히로세 켄타의 스틸이었습니다. 이토 타카시가 빠르게 밀고 들어갑니다. 반패스 연결, 유키 석점 적중합니다.
결국 일본 팀이 어제도 한국 팀하고 스틸이 열 개였었거든요.
네.
그것을 지금 득점으로 또 저렇게 연결을 시켜주니까 분위기가 완전히 고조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오늘 경기도 현재까지 세 개 스틸을 성공하고 있습니다. 류웨이 밀고 들어가요. 류웨이가 빼줍니다. 왼쪽 코너에서 짧게 연결하면서 찬스 만들어줍니다만 이번에도 야투 불발. 앞쪽으로 길게 히로세 켄타 달려들어옵니다. Block shot!
아,
장춘준의 높이 히로세 켄타를 막아냅니다.
속공 아주 멋있게 나왔는데, 아,
아, 홀딩 파울이 선언이 됐습니다. 에, 지금 장춘준 선수의 홀딩 파울을 선언을 했고요. 여기서 걸렸어요.
아,
예. 히로세 켄타 선수의 레이업 시도가 불발이 됐습니다.
덩크샷과 더불어서 저렇게 block shot 정말 아주 또 불꽃 튀는, 에, 하나 아주 장려를 했죠.
음. 유키 선수 외곽에서 빠져나오면서 공 잡았습니다. 이토 타카시, 레오 밴드람. 유키 선수 자리 잡습니다. 스크린 걸어주고요. 레오 밴드람 two-man game 걸렸어요. 잡아냅니다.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장춘준 레이업 실패예요. 장춘준의 레이업 실패. 수비가 아직 복귀하지 않았습니다. 속이면서 갑니다. 빼줍니다. 히로세 켄타 득점 실패. 자유투 두 개.
자, 아주 공격이 압도하는 모습.
네.
자, 어제보다도 더 좋은 그런 오늘 플레이가 일본 팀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보시죠. 여기서 레오 밴드람 선수 수비를 해주는 모습이었고요. 그러면서 장춘준 선수의 레이업 실패. 속공 장면입니다. 기다리면서 속임 동작 이후에 속공 상황에서의 커팅 플레이 통해서 자유투까지 얻어냈었던 히로세 켄타 선수고요. 히로세 켄타 선수가 팔십오 년생 어, 강병현 <laughs> 선수랑 동갑인 선수가 되겠습니다.
에, 나이는 역시 노장이지만 그래도 이 게임 메이킹 아주 순간순간에 전광석화 같이 빛이 나고 있어요.
음. 저보다 한 살 어린데 이제 노장이라고 <laughs> 분류가 되는군요.
<laughs>
<laughs> 아, 뭔가 좀 슬픈데요. 어. 제가 농구 중계 들어왔을 때는 이 전성기의 선수들이 저랑 동갑 선수들이었는데 이제는 저랑 동갑인 선수들은 대부분 팀 내 최고참 아니면 노장으로 분류돼요.
고참으로 들어가죠.
어.
어.
삼십이 대 이십사의 스코어입니다. 류웨이 선수고요. 오늘 류웨이 선수 비롯해서 이 점핑성의 선수들 지금 야투가 굉장히 좀 부정확합니다.
에. 야투가 이제 부정확한 건 일본 팀의 그 수비가 어떻게 보면 날카롭게 지금 전개가 또 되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음, 삼십이 대 이십오의 스코어.
저준가 반대쪽으로 열어줍니다. 유키 빠른 패스로 토모야까지 찬스가 옵니다. 석점포 쉽게 쉽게 찬스를 만들어 나가는 썬로커스 시부야입니다.
아, 글쎄, 역시 하세가와 선수는 골케타의 면목을 아주 유감없이 발휘하네요.
네. 석점 시도 이번에도 불발이 됐고요. 썬로커스 시부야 팀의 공격에서 눈에 띄는 건 제일 선수에게 패스를 해줄 때 제이 선수가 움직이면서 패스 이후에 돌파 패스를 들어가러 움직이는 모습들이 상당히 많이 눈에 띄고요.
타임아웃 이후에도 중국팀은 어떤 반전의 드라마를 쓰지 못하고 있네요.
음, 토모야 선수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크리스토퍼 리버스 오른쪽이 비었습니다. 좋은 찬스를 만들어줬습니다만 이번에도 뒤쪽 구 점을 맞으면서 공격권이 썬로커스 시부야로 갑니다. 열두 점의 점수차입니다.
그만큼 중국팀은 외곽슛 일변도로 이제 공격을 또 펼치는 팀인데 오늘은 결국 야투가 계속해서 빗나가네요.
글쎄요, 높이에서 우위가 있다면 어, 로우 포스트라든지 안쪽 공격을 시도해보는 모습들은 어떨까 싶거든요.
글쎄 이제 석점짜리가 어제도 아홉 방이 들어가면서 상당히 이제 재미를 봤단 말이에요.
네.
자, 지역 방어인데
아, 석점 불발이 됐습니다. 오픈 찬스를 만들어냈고요. 어제도 그렇습니다만 지역 방어를 손쉽게 뚫어내고 있는 썬로커스 시부야 선수들이고요. 자, 이번 선수 교체 이후의 공격 볼까요? 외곽으로 만들어줍니다. 류웨이 밀고 가요. 높게 올려줍니다. 이번 공격도 실패가 됩니다. 빠르게 달리는 썬로커스 시부야 이토 타카시 치고 들어갈 때 양유의 선수의 파울이었습니다.
완전히 일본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이제는.
음,
에.
분위기 반전을 실패하고 있는 쓰촨 핀샹이 되겠습니다. 글쎄요, 제프리 카체이사 감독이 사실 육안으로 보기에도 <laughs> 신장이 상당히 좀 작은데 아, 오늘 경기는 상당히 지금 좋은 경기 펼쳐주고 있고요. 히로세 켄타 다시 또 오픈 찬스입니다. 이번엔 불발.
찬스를 정확히 만들어내는 일본 팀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
음,
에.
크리스토퍼 리브스 다시 공 이어받았습니다. 밀고 가요. 올려놓습니다. 득점 성공. 작전 시간 요청합니다. 썬로커스 시부야 열 점의 점수차. 이제 전반전 남은 시간은 일 분 이십일 초입니다.
어제와 반대로 크리스토퍼 러버스 선수가 오늘은 좀 활기차게 활약을 하지만 에, 결국 제공권의 우위를 잘 살리지 못하는 중국팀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음, 아, 코트에서는 치어리더분들의 공연이 펼쳐지고 있고요. 지금 공연하는 노래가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라는 이 공연을 해주고 있는데 지금 선, 아, 스찬핀셩에게 딱 필요한 <laughs> 노래가 아닌가 싶어요.
<laughs> 그렇죠.
사실 어제 대만을 상대로 지금 구십 득점이 넘는 득점 올리면서 오늘 개인적으로는 좀 스찬핀셩이 유리하게 경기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했었거든요.
그렇죠. 높이의 우위가 있기 때문에 유리하지 않겠냐 이렇게 예상을 해봤지만 결국 일본 팀의 빠른 공격 앞에 지금 속수무책으로 열 점 차의 리드를 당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높이에서 사실 선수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신장에 있어서 우위를 보이고 있는 팀이 뭐 당연히 스찬핀셩이 되겠는데 오늘 리바운드 개수 살펴보시면요. 현재까지 스찬핀셩이 스물한 개, 아, 그리고 썬로커스 시부야가 스무 개, 크게 뒤지지 않아요.
글쎄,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인사이드 공격이 조금 더 활발하게 나와야 되는데 이 석점짜리 위주로 지금 게임을 펼치고 있다가 보니까 <laughs> 예, 지금 그렇게 여의치 않다는 거죠, 중국 팀에.
음. 음, 그렇습니다. 어, 이분들은 그 최신 썬로커스 시부야 유니폼이 아닌가 싶거든요. 오늘 경기 썬로커스 시부야 어제와 마찬가지로 또 응원하러 오신 분들입니다. 유키 짧게 커팅 플레이 올려놓습니다. 득점 히로세 켄타.
자, 아주 그림 같은 이 대 이 플레이를 하나 일본 팀이 또 만들어내네요.
점수 열두 점 차, 작전시간 이후에 공격 성공하는 썬로커스 시부야였습니다. 수비자 반칙. 푸싱 파, 아, 푸싱 파울 모리히사 선수였고요.
푸싱 파울이죠.
여기서 히로세 켄타 선수, 아, 비하인드 백 패스로
물론 패스도 좋았지만 그만큼 커팅 플레이를 해 들어오는 에, 그게 또 멋졌다고 볼 수가 있죠.
이번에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야투가 부정확한 스찬핀셩입니다. 앞쪽으로 길게 빠르게 연결 잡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토모야 비었습니다. 라인 받고 던진 공. 아, 지금은 석점으로 인정이 되는군요.
석점짜리요.
사십이 대 이십칠입니다. 뒤쪽 one step 이후에 치고 나갑니다. 골 밑으로 류에이가 어렵게 살려냈어요. 다시 석점 찬스, 이번에는 성공합니다. 우난 선수의 석점포. 다시 작전시간 요청합니다. 연속해서 작전시간 요청합니다. 우난 선수가 오랜만에 외곽에서 공격을 성공했습니다.
에, 그렇죠. 석점짜리를 오래간만에 하나 더 넣어줬다고 봐야 돼요. 그만큼 오늘은 중국팀이 외곽 적중률이 상당히 지금 얕이 나타나기 때문에 에, 어떤 신장의 우위를 점하고 있으면서도 좋은 경기가 안 나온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렇습니다. 볼까요? 여기서 하세가와 토모야 선수의 석점이었습니다.
아, 정말 좋아하시네요. 오늘 에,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썬로커스 시부야 팀이 되겠고요.
열광하는 모습이네요. 아, <laughs>
어떻게 보면 아줌마 팬들이시잖아요.
예, 그렇죠.
네. 아, 이거 아줌마라고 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국내에도 이렇게 농구 좋아하시는 이 여성분들이 좀 많아지면서 아, 케이비엘도 좀 이렇게 경기장이 꽉꽉 찼으면 좋겠네요.
뭐 지난 시즌서부터 어떻게 보면 이제 다소의 붐이 올라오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예, 점차적으로 이제 인기몰이를 해가지 않을까 보여지네요.
음, 네.
한국도.
여름에 경기장 오면 또 시원하잖아요.
그렇죠.
실내니까.
예, 오늘같이 아주 폭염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즐길 수 있어요.
음. 겨울에는 또 따뜻하고요.
예.
<laughs> 치고 들어갑니다. 이토 타카시 두 명 사이에 갇혔습니다만 반대쪽 비어있는 찬스를 봤습니다.
자,
하세가와 토모야. 또 하나의 석점포.
중국팀이 오늘 하세가와를 계속해서 지금 놓치고 있다는 것이 예,
결국 이렇게 부저가 울리면서 전반전 끝이 났습니다. 사십오 대 삼십에서 아, 그런가요?
파울이기 때문에 지금 자유투를 팀 파울로 내줄 거예요.
어, 어떤 상황인지.
지금 파울이 부자 소리 울리기 전에 판정이 났기 때문에 자유투를 팀 파울에 의해서 던지게 되지 않나 보여져요.
음. 아. 아, 그렇습니다.
예.
영 점 이 초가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예.
사십오 대 삼십의 스코어.
어.
양최, 양최정 감독의 표정은 아직까지는 좀 좋지 않습니다. 팀파울 상황 자유투가 주어진다는 제스처였고요. 우난 선수가 자유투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 구 실패 우난. 두 번째, 두 번째 성공했습니다. 두 개 중에 하나 성공. 이제 결국 이렇게 전반전 끝납니다. 사십오 대 삼십일의 스코어. 썬로커스 시부야가 열네 점을 앞선 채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만큼 일본 팀의 오늘 빠른 공격이 주효를 했다. 결국 하세가와를 중국 팀이 막지를 못함으로 해서 결국 점수차는 더 벌어지고 중국 팀은 외곽 일변도로 공격을 진행을 하지만 야투 부정하게 발목을 잡고 말았다. 이렇게 전반을 분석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